드디어 오늘이구나. 유니콘이 전학 가는 날. 그래, 근데 그 식물은 뭐야? 이건 유니콘에게 주려는 선물이야. 그렇구나. 유니콘에게 가야 돼.
안녕하세요.
어, 유니콘이다. 같은 자리에 일단 앉게 하지 말자. 이 선물이 보이면 어떡해? 보이면 안 돼? 그냥. 유니콘.
내가 싫었다.
다른 자리에 앉아줘. 뭐? 얘네들이 나 싫어졌나 보네. <laughs> 백화구나.
백화 최고.
너네도 나의 친구야. 우리가 싫어져서 그런 게 아니고. 맞아. 유니콘이 오늘 좀 이따 한교시 때 학교 나가야 해요. 왜냐면 전학을 갈 거거든요. 유니콘 친구들에게 하고 싶은 말. 얘들아, 같이 있어줘서 정말 고마웠어. 달가군 초등학교에서도 너희 생각 많이 하고 연락 많이 할게. 혹시 유니콘에게 하고 싶은 말 있는 친구?
저요.
누구? 꿀기?
너. 유니콘 잘 가. 거기 학교에서 나도 나 잊지 마.
당연히 아니지, 꿀기야. 우리의 추억.
나처럼 귀염둥이로 있진 않겠죠?
에이, 괜찮아.
있든 말든 괜찮다는 건 아니지?
응, 아니야. 선생님, 전 유니콘에게 선물이 있어요. 응, 뭔데? 유리니까 조심히. 그게 뭐야? 이것도? 유니콘, 이게 선물이야. 내가 무거워서. 이게 다 뭐야? 이건 식물이야. 와, 난 식물 필요 없는데. 뭔 소리야? 이거 식물 물 안 줘도 돼. 이거 습기 있는 곳에 이거, 딱딱해지만 놔두면 되고 화장실 같은데. 그리고 이거는 물을 갈아주면 돼. 차갑게. 차가워야 해. 기분이 좋으면 이 동그라미가 뜬대. 오, 살짝 떴다. 내가 흔들어서인가? 흔들면 안 되지. 흔든 건 아니야. 근데 이거 어디서 샀어? 어쩌라? 아지르. 어휴, 집에 식물이 있으면 좋을 텐데. 아무래도 식물 가게에 가서 식물 좀 사야겠다. 캐리, 달님이 함께 갈래? 나머지는 엄마 저 공부해야 해요. 그래, 앤. 참 좋은 모습이구나. 여보, 그럼 난 갔다 올게. 애들과.
여보, 이따 달링이 분식 사줄 거야.
응.
라면, 떡볶이. 근데 우리가 찍고 싶은 거 그 영상으로 찍자.
자, 얼른 얼른 준비하렴. 엄마, 안녕.
갑자기. 엄마, 나 이렇게 사과머리는 왜 묶어? 너무 얇게 묶으면 달님이 이렇게 머리 자세히 보면 묶은 거 많아. 근데 다 얇게 묶어서 이번엔 좀 두껍게 묶어봤지.
맞아. 소매치기가 아니고 달리면 내 아빠가 분식 사주는 날인 거 알지?
네, 그럼 얼른 식물 가게나 가자, 얘들아.
식물 팔아요. 사세요. 마음껏.
아우, 식물 가게 가려고 했는데 여기가 낫겠네.
한 개 2,000원이에요. 2,000원.
얘들아, 골라보렴. 이 두 개 중에. 엄마, 이거 두 개 다 살래. 그래. 와, 나 이 물 너무 예쁘다. 이거 꼭 내가 가져야 해. 오리 좀 봐. 귀엽지 않나?
네, 이거는 삥삥삥 퐁퐁.
이건 뽀삐삐와 비슷합니다. 오, 이거 멋진데. 사투리 있습니다. 저거 사투리야, 뭐야.
비비야. 삥삥삥.
이거 얼마노?
이거의 가격을 깎아드릴게요.
이거 얼마노?
2,000원에서 1,000원으로 깎을게요.
저 남자 뭐야?
뺑뺑뺑.
여자야, 남자야? 여자인 것 같긴 한데.
꽝꽝꽝.
저기요. 이건 제가 살 거거든요.
왜요?
당신 못 사요.
그러니까 깎아줄게요, 이거.
이 뭔고? 사투리왕이네. 뭐래? 나 간다. 잘 됐다. 저 사투리 뭐야?
이거는 깎아드릴게요. 10,000원으로. 이거는 원래 3,000원이었으니까 2,000원으로 깎아드릴게요.
2,000원 더하기 2,000원은 4,000원이. 우와, 우와, 이거 되게 예쁘다.
자, 이거는 집에 갈 때 동안 트럭이 배달할 거예요.
크리스마스
왜냐하면 들고 가면 너무 무거워서
유리인 것 같네요.
유리해서 위험해요. 세상에 끝이야, 진짜 가까워.
깨리야, 오늘 날씨 추워. 겨울이라고.
아이고.
엄마, 아직 가을 아니야?
그러니까 살짝 닿으면 아예 살이 찢어져서 아예 살짝만 닿으면 겨울에는 손이 아예 그냥 뜯어지는 그런 것처럼 살짝만 이제 피도 나고 그래요.
겨울이야. 네, 장식품 안 망가지고 조심히 부탁해요.
유중.
그럼 우린 집에 가서 기다리자.
네.
네.
이거는 좀 잘 어울려서 잘.
좀 엄마는 음식 좀 사고 올게. 너나 나랑 같이 분식 먹고 있으라.
근데 아빠가 미가 아니고 아빠가 분식을 이제 사러 가. 같이 이제 분식 사러 가자.
네.
응, 어떤 거 먹고 싶어? 여기 식당에 앉았대.
분식 여기서 그냥 먹고 가면 안